예.
네, 저는요, 이 바지를 이렇게 낑겨서 입고 왔거든요.
예. 어, 그럼 한번.
작은, 작은 거 입고 온 거죠. 근데 지금, 네네네.
아, 꽉 끼게 입고 왔다?
그래, 그런데 이제 목사님이 좀 이제 손을 얹어 주셔서, 그런데 그때 물이 들어오면서 아픔으로 계속 나가더라고요.
예, 그런데 지금 한번 봐요. 예. 어. 예. 어, 불이 들어왔다.
네.
어, 하품으로 나가면서, 아니, 어느 정도 됐는가?
네, 지금 편해졌어요. 너무.
자, 와서 한번 봐보세요.
아, 이렇게 해.
어이! 어, 진짜!
이거, 이게.
봐보세요. 처음 올 때 꽉 끼는 옷을 입고 왔어요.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적어 놓으시는데, 주먹이 몇 개 들어가는 거 하나 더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한번 넣어보세요.
네네.
자, 이거 치우고, 이거를 이쪽으로 하고, 예.
아니, 네. 이렇게 하시고. 아니, 목도리를 그래서 이렇게 네.
자,
해놨거든요.
어, 아, 배가, 불, 배가 불러서 목도리를 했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두 손이 들어갑니다.
두 손.
할렐루야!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십 년 됐어요. 자, 이쪽 가려보세요. 이거 몇 개예요? 안 보여요. 이거는요? 이거는요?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자, 손 뻗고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눈이 밝아질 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요거 몇 개예요? 두 개. 요거는 세 개. 요거는 네 개. 보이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좀 전에 안 보이다 보이기 시작하죠? 이제 눈이 지금 수, 이 녹내장이 돼서 수술을 받았대요. 근데 지금 눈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얼마나 이렇게 된 거예요?
일 년 반.
일 년 반 됐어요.
천천히 발견했어요.
근데 지금 잘 안 보이던 게 지금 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멘.
저는 교사 생활을 했는데, 예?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어요? 아픈데
잘 안 들리는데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 경기를 서울에서 했잖아요. 비행기가 하루에 삼 분 만에 한 번씩 지나갔어요. 그때 제 귀가 소음성 난청으로 돼가지고.
안 들리게 됐어요? 음, 음. 자, 지금 귀가 잘 안 들립니까?
네?
제 말 잘 들려요?
네?
지금 안 들립니다. 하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들립니까?
네.
어, 들리네요. 이름요?
아, 일생교회 다니는 손금순입니다.
이 세계에 다니는 손금순입니다. 귀가 열리고 말귀를 알아듣기 시작했습니다.
보청기를 지금 빼고 있어요.
보청기를 뺐는데도 들립니다. <laughs>
아까 목사님이 기도해 주실 때 빵 뚫리는
할렐루야! 이게 언제부터 아팠던 거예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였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하면 지금 몇 년째입니까? 이십육 년 동안 귀가 듣기에 힘들었는데 오늘 주님이 열어주셨습니다. 그렇게 박수 한번 치세요, 하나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이렇게 시내를 다녀보잖아요.
예.
돌아다녀 보면은 옛날에는 그 자연의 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 요새는 시끄러워요.
예. 예. 어. 어, 시끄 <laughs> 자연의 소리가.
그래서 이제 어제 와가지고 목사님 말씀 듣는데 너무너무 진짜 제가 여기 온 지가 이천십칠 년도에 왔거든요.
예. 음.
아, 처음으로 그렇게 잘 들려요.
설교가 <laughs> 박수를 할게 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어요?
그 연골이 조금 찢어졌다고 하는데 병원 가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도 안 낫고 여기가 펴지지가 않고 걸으면 이렇게 못 걸어요.
예, 연골이 찢어졌다. 아,
이렇게 걸은데 이렇게 힘들어요.
어, 지금 한번 걸어봐요. 예, 아, 그런 식으로 걸어요.
걷기가. 네.
쭉 계속 한번 걸어봐요. 아, 이런 식으로. 예, 이쪽으로 오세요. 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자, 또 허리도 아파요?
허리도 허리도 안 좋고 뭐 사방천지가.
아, 또 온전히 종합병원이 또 나왔습니다.
<laughs>
앞 발차 보세요. 여봐요. 거의가 짤짤해요.
아우, 차이 많이 나네요.
눈발이 짧아요. 눈 뜨세요.
오른발이 한 예.
리카라바 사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디야. 자라날지어다. 오른발은 자라나라 자라나라. 같아졌습니다. 사이 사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한번 걸어보세요. 자신 있게. 겁내지 말고 겁내지 말고 똑바로 걷는 것입니다. 뛸 수 있겠어요? 더 빨리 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뛸 수 있었어요?
못 뛰었죠.
못 뛰었답니다.
어, 어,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너무 감사, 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얼마나 울었는지 한 시간 동안 기도하고 왔어요. 여기 서게 해달라고. 아버지 너무 감사해요. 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다 됩니다.
한번 뛰어봐.
한번 뛰어보고 싶대요. 한번 뛰어보고 싶어요?
뛰어봐요, 뛰어봐요, 뛰어봐요.
뛰어보세요. 우와, 제가 같이 뛰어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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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laughs> 이거 얼마 동안 이렇게 했다 그랬어요?
한 육 개월 정도 됐을 거예요. 삼 개월은 병원 가도 무슨 네.
육 개월 정도? 예,
증명인지도 몰라가지고 얼마나 헤매고, 나는 아픈데 거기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 해가지고 치료도 못하고 있는데 또 광주까지 가서 치료받고 오다가 또 여기도 치료받았는데 어제는 이제 어떻게 돼요?
예, 예, 어, 예, 예, 어, 어,
원장님한테 물어보니까 글쎄 잘 모르겠다고 또 그러는 거예요.
어, 어, 병원 가서 해봐도 안 됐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면 이거 뭐지? 내가 지금 뭐를 잡고 있지?
어.
주님께 매달려야 되겠다.
그렇지!
오메 하나님을 믿어야죠. <laughs> 너무 감사해요.
할렐루야!
목사님.
박수로 하나님, <laughs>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영광 돌리세요. 할렐루야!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 합니다.
Holy are you, Lord God Almighty. Worthy is the Lamb forever. Worthy is the Lamb.
Não é cuidar das minhas coisas, mas é construir o templo do Senhor em primeiro lugar.
누가 그런 마음을 누리고
Tem alguém aqui que tem esse coração?
Worthy is the Lamb. Worthy is the Lamb.
Todos juntos.
우리 목회사역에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을 주실 우리 오광석 목사님 나오셔서 귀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